저게 저기 나 있는데 가려면 뭐 아까 사 이제 뭐 거기 그게 뭐 몇 얼마인가 화장실 이거 뭐
이십 유로래?
그럼 이건 이거는 뭐 가고도 남피?
갔다 오게?
아니, 한 사람이 또 줘야지. 안 받고 오 유로를 가져와서 갖고
아, 근데 이십 유로는 아닌 것 같다.
응?
이십 유로면 얼마요?
아, 센트야, 센트. 오십 센트 뭐 이제. 와.
조광조 지금 저희가 여기 풍차 있고요. 예, 풍차 두 면이 있네요. 근데 저희가 여기를 볼 텐데요. 제가 요걸 쓰겠습니다. 이어폰 끼세요. 예, 이어폰 끼시면 지금, 지금 저희가 요, 여기에 있습니다. 방앗간 뒤쪽에 있고요. 요게 이제 상수씨 공원 중에 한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왕이 여기에 보통 여기에서 연회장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그 신궁전이라는 게 바로 저기입니다.
어. 마이크 대고 해주세요.
그러면 이 상수씨가요, 저희가 요, 요 부분을 주로 볼 텐데 이 부분은 전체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예요.
와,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저기서부터 이만큼까지거든요.
네네.
이게 다 숲이에요.
음.
예.
어.
그러니 뭐, 이, 그, 근데 요 부분만으로도 무척 큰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저기에서 보면 와, 좋다, 크다, 이렇게 하는데 그 부분이 전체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부분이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만약 여기서 여기까지 도보로 건너면요, 한 그냥 평범한 걸음으로 사십 분 걸려요.
아.
예, 요, 요 숲으로요. 예.
아.
예. 지름길인데 사십 분이 걸려요.
재밌겠다.
예.
재밌겠어요.
예. 자, 한번 가보시죠.
사십 분이면
예.
저거, 저거, 저건, 저건 무슨
예. 신궁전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그 내부 공사 때문에요. 예, 저희가 예, 방문은 예, 가시죠.
아,
저기 이어폰 확인해 주세요. 예. 저기 조금 전에 몇 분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유럽을 이제 관광하시다 보면 이렇게 그 풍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풍차들이 어, 방앗간의 역할을 하는데 이게 장식만 그 모양만 풍차이고 어, 그 작동을 하지 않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지금 실제 풍, 풍차는요, 실제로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예. 그, 저 풍차라는 건 결국에는 물레방아하고 똑같이요. 속에서 이제 방아를 찢는 거거든요. 그럼 무엇을 할까요? 저기서.
저기 물, 저기, 저기에서는 어, 곡물을 어, 찢는데요. 그 곡물이 크게 어, 쓰임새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빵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곡물들을 으깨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맥주를 만들려면 그 호밀이라든지 많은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을 이제 빻아야 됩니다.
아리랑 부르잖아요.
지금 이 악사는요, 선수예요.
네. 선수죠. 그렇죠.
예, 가지고, 예, 저희 어느 나라 사람인지 딱 알아보고 바로 이제 뭐 그러다가 이제 뒤에서 이제 일본 사람이 온다 그러면 일본 노래 또 해주고요.
아리랑 부르잖아. 아. 아.
<laughs> 예. 예. 저기 이게 이제 상수시 공원의 대표적인 건물인데요. 이 건물은 그 프로이센의 왕이었던 프리드리히가 어, 별채로 쓰면서 여기서 많은 피로연을 갖습니다. 본인을 어, 군사력을 아낌없이 에, 그 지원을 해주거나 그 다음에 재물을 지원해주거나 많은 어떤 군사의 어, 필요에 있을 때 많은 부분들을 후원해주는 성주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이곳에서 피로연을 갖고 이곳에서 무도회를 갖고 이곳에서 했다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상수시의 그 이름이라는 것도 걱정이 없는 이라는, 예, 그 이 순간만큼은 어, 평안과 평온을 가지면서 어, 본인 스스로도 뭐 일 년의 여름을 여기서 보낼 정도로 그런 부분들을 꾀하고자 이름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우리 티켓 안 사도 안 되는 거예요? 티켓.
예, 예, 예.
예.
여기는 티켓이 없습니다.
아,
실내 안에만 보는 게 티켓이 있는데요.
아, 샵도 있고.
예. 예, 예.
이건 일본이고, 제이파.
예, 예. 여러분 여기 보면은 어디 생각나세요?
어, 어, 어째.
좀 여기가 무척 그 저희가 밥을 찾는 데 비해서는 로마요?
로마,
조금 비슷했습니다. 여기 어디일까요? 어디하고 비슷하세요? 양식이?
헝가리,
예? 신기하게. 예, 예, 뭐, 뭐, 로마까지 좀 가까이 왔고요. 이렇게 원을 두르면서 있는 데가 있습니다.
저, 어디야? 폴란드 밑에.
바티칸, 바티칸.
바티칸. 예.
예, 그렇죠. 교황이 저쪽에 있고 그런 그쪽의 모양인데요.
이게 이제 연회장을 뜻합니다. 그 프리드리히 왕은요, 자기가 여름에 여기 왔을 때 근처에 있는 성주들을 초대해가지고 여기에서 피로연을 갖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예, 여기서 뭐 클래식도 하고 그 당시에는 바로크 음악이죠.
풍악을 울려라.
뭐 바흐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로 와.
예, 바로크 음악의 어떤 절정을 여기서 이루는데요. 실제로 그래서 여기에 일 년에 두 차례 이 장소에서 음악회를 합니다. 그때의 어떤 그런 아주 클래식 음악회를 하는데, 근데 음악회에서 여기 연주하는 걸 들어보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울림이 거의 없어가지고, 예, 그, 그 음악을 듣기에는 그렇게 좋은 장소는 아닙니다. 음, 근데 이제 그러한, 아, 여기서 유, 이와 같이 이루어졌었구나, 왕이. 예, 그런 느낌을 그냥 정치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지, 실제로의 음에 있어서의 효과적인 부분은 많이 음이 새어나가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이 모습이요, 여기 모습과 뒷모습이 천지 차이로 달라요.
음.
이쪽은 그 기둥이 있고, 그, 그때 기억나세요? 그 저희가 그 베를리너 돔 봤을 때 음. 돔에서 입구에서 나오면 오른쪽 건물은 이랬었죠.
비 온다.
기둥이 있었고, 베를리너 돔은 예, 그러니까 이런 기둥들과 이런, 어, 아테네 신전, 그러니까 파르테논 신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은 이제 신고전주의 양식이라고 많이들 합니다. 근데 이제 앞부분을 보면은, 앞부분은 그 베를리너 돔처럼 화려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양식이었죠? 바로크 양식이었죠. 예, 그래서 이 건물은 특이하게요, 그 신고전주의적인 양식과 바로크 양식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후면은 프로이센의 이제 앞으로 얘기, 이제 프로이센의 어떤 대표적인 그 양식이 이제 기대되는 부분이 있고, 앞부분에 있어서는 작센의 영향을 받은 바로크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나중에 시간이 되셔서 드레스덴을 방문하시면 츠빙어 궁전이 있습니다. 그 궁전의 양식하고 많이 흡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요?
거기에서 이제 어? 슈콜로스 상수씨네.
예.
걱정을 하지 말아라, 상수씨.
어디서 사람들 아니야?
아,
어, 이게 뭔가 더 실감나게 다 있어요?
다시 한번 건물의 양식을
어, 창문이 난 것도 그렇고, 그쵸? 아래 창문, 위 창문, 그 다음에 기둥들이 이렇게 정갈하게 있고 좀 약간 정리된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통일감이 있죠. 그리고 많은 부분이 약간 겸손하게 생략돼 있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신고전주의거든요. 그리고 횡랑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을 보시면 되는데 옆을 바로 보지 마세요. 한참 쭉 저희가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간 다음에 갑자기 돌면서 뒤를 보시죠. 그러면은 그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앞으로 좀 더 가셔가지고요.
아직 아직 고개 돌리지 마세요.
네. 왜냐면은 그 지표를 쳐야 돼요. 아침 되면은 한번 볼까요? 아, 전혀 다르죠? 네, 같은 건물인데 어때요? 저기 기둥이 단아한 게 아니라 기둥을 어떤 뭐 사람의 형상이 이렇게 받치고 있죠. 그리고 밑에는 포도, 포도송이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위에도 더 화려한 게 있고요.
저기 셀카 다시 나와 빨리.
이게 바로 바로크 양식입니다.
빨리 한 목사님 셀카 일로 한번 빨리 이쪽으로 가봐야지 자기가. 빨리 셀카 한번 할 한번 빨리. 에이.
이쪽 앞쪽으로 오셔요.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귀엽네. 귀여워.
와, 이거 멋있다.
예, 이쪽에서 보면요. 예, 이 부분이요. 지금 저희가 시야에 들어오는 부분이요. 아까 그 지도 보셨죠? 십분의 일도 해당되는 부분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 이 옆으로 저기 신궁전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만큼인지 상상이 되죠. 아까 우리 저기 그 지도 봤잖아요. 이 부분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산수시 공원에. 근데 여기는요, 위에서 보는 view하고 아래에서 보는 view가 다르거든요. 근데 이 건물이 어떤 양식을 좀 자세히 보시면요, 건물을 가운데쯤 창문이 있잖아요. 창문, 세로로 돼 있는 창문의 가운데를 선으로 한번 그거 한번 보세요. 그 위는 화려하죠. 예, 포도송이서부터 해서 어떤 사람의 형상이, 저거는 이제 그 아테네 그리, 로마 그리스 신화거든요. 물의 신들이에요. 물에서부터 올라오는. 근데 이제 그, 그 라인을 따서 그 위쪽은 굉장히 화려해요. 근데 그 라인을 따서 밑부분은 단아하죠. 예, 아치, 마치 뒷부분에 있는 신고전주의처럼. 근데 저렇게 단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그 이유는 지금 이렇게 보면 어색하거든요. 마치 가분수처럼 위는 화려하고 밑은 그냥 단아해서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예, 근데 이게 밑에서 보면요, 너무나 이게 근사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이 건축가는 이 공원을 포함한 건물을 계획한 거예요. 보통 보면은 건물 따로 정원 따로거든요. 근데 이 건축가는 공원을 포함한 건물을 봤기 때문에 건물의 밑까지 화려하며 저 밑에서 봤을 때는 조잡해 보이는 거죠.
여기서 밑에 봤을 때 view.
예. 예, 그런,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밑에 내려가서 봐야 됩니다. 이 공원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은요, 어느 공원도, 어느 궁전에 포함되어 있는 공원도 계단을 갖지 못합니다. 음. 예. 계단을 갖지 않고 보통 평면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저기, 저희가 베르사유 궁전 가도 그렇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단을 이루어지면서 있는 경우가 없거든요. 근데 계단을 이룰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 있었어요. 왕은 건축가한테 하나를 주문을 해요. 예. 근데 그게 나무였어요. 무슨 나무를 나는 갖고 싶다, 내 정원에. 근데 여기는 아시다시피 일조량이 적잖아요. 근데 그 나무를 위해서는 계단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빛이 골고루 여러 면이 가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그 나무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계단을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확인해 보세요. 벌써 답을 맞히시면 어떡해요? <laughs> 맞습니다.
어, 포도나무.
포도예요. 근데 어느 궁에도요, 포도나무가 있는 데가 없어요. 종려나무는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요, 저희가 그 비밀을 알아보죠. 옆이, 예, 옆으로 한번 가보세요.
아, 무슨 작가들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알고 있어.
저녁 때 되니까 추워지는데.
네.
팔 아프시겠어.
아, 괜찮아요? 한두 번 찍은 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 계단 내려가시기 전에요, 한 계단만 내려가셔서, 예, 한번 보죠. 예. 계단 밑에 무슨 나무가 있나요? 무화과하고 또 뭐 있죠? 포도요. 예. 근데 이게 이 왕의 명령에 의해서 건축가는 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근데 이 아이디어가 결국에는 이 궁전이, 이 궁전의 정원이 아름답게 되는 다른 궁전하고의 차이를 갖습니다.
저, 저, 나, 집하고 연결되네요.
그리고 이게 그 포도나무는요, 어, 저기 중심 뿌리하고 중심이 되는 줄기만 살아있으면 그 다음 연도에도 다시 가지가 나온다고 하네요.
딱.
그래서 겨울이 되면은요, 저, 저 안에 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창문을 닫아 놓습니다. 그래서 저 안에 약간의 호처럼 생겼는데 그 안에서 어느 정도의 추위를 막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봄 되고 여름 되면 저걸 활짝 열어놔서 많은 햇빛을 받으면서 이제 줄기가 나오게끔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건축가는 왕의 명령에 의해서 그런 부분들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식이 나오고 계단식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계단의 벽면이 되는 부분에 포도나무를 심고, 왜냐하면 일조량을 이 표면에서는 많, 많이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 언덕이 져야 그 태양의 그, 고, 그 수직의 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선택했는데 그 방법이 결국 이 상수씨 공원이 다른 공원하고 차별성을 갖게 된 건축적인 형식이 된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요, 중요한 거는 저 밑에 호수가 보이잖아요. 호수 건너편에 저기 검은 옷 입은 사람 보이나요? 그쪽에서 바라보는 view가요, 여기하고 전혀 달라요. 그래서 지금 한번 그걸 비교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거를 기억에 담으세요. 예, 보면은 거의 지금 그냥 녹색으로만 쫙 연결이 돼 있죠.
그렇죠. 예.
예, 녹색, 그 밑에 녹색, 그 밑에 녹색, 중간중간에 이 포도가 띠를 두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밑에서 위를 한번 보시면 왜 이 건축가가 빗면을 단순하게 했고, 그 다음에 계단이 왜 나왔고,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 포도나무가 어떠한 효과를 주는지 그, 그 부분은 또 다릅니다.
포도에 열렸네. 저 밑에 봐, 밑에만.
예, 빨리 갑시다. 예.
예, 내려가 보시죠.
아, 빨리 빨리. 아이, 춥다니까!
입술 펄해요.
한 번만 더 물어보면 한 대 때릴 거야.
목사님 입술 파래요 지금.
안 파래, 지금. 나 원래 그래. 딱 올리고 있어, 진짜. 아까부터 추워 죽겠네, 내가.
그러니까 입술 펄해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저런 것만 해 떨리고 있어. 참말로 아니야.
나 원래 파래, 씨.
어떻게 닭살 돋았어 어떻게?
나 원래 그래, 피부가, 씨.
아, 미국 사람들, 예, 지금 여기 듣다가 미국 사람들 화내보니까
아 따뜻해라.
아이, 씨, 안 걸려, 아이. 아니야, 지워, 진짜. 나 원래 닭살이야, 이씨.
아
같아요.
너무
왜냐면
멀리 예배당 보이는 게 참 이색적이네요.
무역 도시로 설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 포도가
근데 이 돌은 바로크라는 양식이 교과서를 했기 때문에 구조가 비슷해요.
너무 좋아.
그 바로크라는 게 좌우대칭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든 어디를 가든 그다음에
완전히 언덕이 위에 이제 계단식으로 길다가
그 뭐 싱가포르 분수공원 이런 거 얘기하셨잖아요. 그것도 그런 틀을 기본이 됐기 때문에 그 틀을 충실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슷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다음에 올 때 당신 한복 입고 온다 내가.
한번 입혀서
대한민국의 한복을 내가 당신을 통해서 보여주겠어. 아니 우리나라의 그걸 보여줘야지. 우리나라의 한복을.
추, 추위가 이렇게 여기가 있다거든요.
나야 우리 예술가
제가 보면은 이게
그래서 네,
네. 아, 그쵸. 잠깐, 잠깐 못 들으신 분은 주세요. 퀴즈를 내겠습니다. 이 안에 뭐 있는지. 자, 다들 오셨나요? 지금 사당에 보면 이렇게 나무로 뭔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작은 집 같기도 하고. 근데 이 안에 뭔가가 있거든요. 뭐가 있었을까요? 구조를 한번 보세요. 뭐가 있었을까요? 네.
저장이 아닌 것 같아요.
예? 나무? 예, 나무요? 아니요.
저장.
뭐, 뭐가 있었을까요? 네.
지푸라기 같은 거 나왔나 이거?
네. 이 밑에는 힌트를 드리면 밑에는 단이 있습니다. 단.
하고 지장보.
예, 아니요, 아니요. 여기에는 하얀, 하얀 순백색에 가까운 대리석으로 조각되어 있는 조각상이 있어요. 예, 조각상이 쭉 이렇게 늘려 있는데요. 이 조각상이 그 순백색을 이루기 위해서 특별한 대리석을 썼는데 그 대리석이 추위에 그렇게 약해요. 예, 추위가 하면은 쉽게 이게 차가워지면서 그 다음에 더위에 약해서 이게 트거나 갈라지거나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겨울이 올 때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 사람들은 기온하고 관계없이 늘 있는 일이니까 늘 겨울이 시작되면 한다라는 건데 올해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직 예, 저거는 했으나 예, 기온은 쉽지는 않은 일을. 요 안에 조각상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쪽에도 저기 조각상이 있는데요. 크게 작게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자, 저희가 저기 보려고 왔잖아요. 저쪽 돌아가서 한번 보시죠.
시골이가 아니라 그냥 오리야.
이 사람들이 다니는 협조의 걸음 있죠.
좋으세요?
네.
거기는 가까운 분인데.
아니요, 그, 그렇지가 않아요. 이 아까 우리 그, 그 지도 보셨잖아요. 요, 요 면적에 거의 이쪽이 십 배니까.
어,
Bye.
Mamma mia!
You Italiano? Italiano.
Hey, hey.
Ciao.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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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유튜브.
아, 유튜브.
음, 알았어요. 응.
Yes, I'm from YouTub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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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Bye.
에이, hey, hey.
Bye. Ciao. 남자들은 잘생겼어요. 여자들보다는 남자들이 잘생겼고 여자도 이쁜 애들은 너무 이쁜데요. 남자 평균 따지면 남자들이 훨씬 더
어, 진짜 남자들 진짜 잘생겼지.
남자들은
<laughs>
키가 아주 굉장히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숭고함을 내기 위해서 계단을 일자로 하지 않고 이게 이렇게 치마 뽀로 펴듯이요.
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펴서 내려오는 겁니다. 총 여섯 개의 계단인데요.
음.
예, 여섯 개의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우아하게. 예. 예. 예.
야, 참 멋있다. 또 봐도 멋있어.
계단이.
예. 박상수 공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박장, 박장수, 이게 박장수로요?
예.